카이사르에게 원로원 최종 권고를 내린 원로원 그리고 폼페이우스, 로마를 지키지 않고 빠르게 브린디시로 이동했습니다. 카이사르는 갈리아에서 함께했던 모든 군대와 함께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 개 군단 정도밖에 없었죠. 폼페이우스는 이 개 군단 이상의 군대와 집정관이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군대를 모으기도 했고요. 카이사르와 대항하기도 했습니다만 폼페이우스가 직접 나선 적은 없습니다. 폼페이우스는 백전노장입니다. 카이사르가 넘겨준 두 개 군단은 전투 경험이 있지만 폼페이우스화 되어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새로 징집한 시민병들은 전투 경험이 없습니다. 물론 과거 폼페이우스와 함께했던 퇴역병들이 있다고는 하지만 손발을 맞춰본 지 오래되었거나 없는 장병들이 대부분인 거죠. 그래서 폼페이우스는 카이사르와 일전을 벌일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카이사르의 편지를 계속 씹으면서 브린디시에 도착을 하고 결국 그리스로 넘어가게 되죠. 카이사르는 뒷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아드리아해를 건너 그리스로 넘어가기로 합니다. 카이사르에게 불리한 점이 있다면 해군이 없다는 겁니다. 아드리아해의 제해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보냈던 안토니우스와 돌라베라는 폼페이우스의 해군에 의해서 전멸합니다. 카이사르는 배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로 그리스로의 상륙작전을 시작합니다. 일부 준비되었었던 배는 폼페이우스와의 해전에서 나포당하거나 침몰했습니다. 겨우 추가된 선박으로는 만 오천 명의 병사와 오백 기병 정도만 이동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 카이사르는 생각보다 그리스로 함께할 수 있는 병력이 적은 상황을 설명해 나갑니다. 오랜 갈리아 전쟁 동안 전사자가 많았다는 거죠. 일반적인 군대라면 보충병을 받았을 텐데 카이사르는 한 개 군단에서 결원이 생겨도 채워넣진 않았습니다. 육천 명이 정원인 일 개 군단이 전사자와 부상병 등으로 인해서 반 이하로 떨어진 군단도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스페인에서의 전쟁은 여름이었습니다. 하지만 브린디시에 도착했을 때는 늦가을입니다. 날이 추워지기 시작한 거죠. 많은 이탈자가 속출했음을 적어 놓습니다. 두 번 정도에 나눠서 그리스에 상륙할 수 있었던 최대 병력은 사만 정도였을 겁니다. 폼페이우스가 준비하고 있는 군단의 규모를 설명합니다. 카이사르에게 넘겨받은 군단과 과거 폼페이우스와 함께했던 장병들 그리고 신규 모집한 장병들을 합쳐서 아홉 개 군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거의 정원을 채우고 있었다고 치면 오만 명일 텐데 카이사르가 넘긴 군단은 그보단 조금 모질랐겠죠? 여기에 안토니우스가 패전하면서 열다섯 개 대대 일 점 오 개 군단이 폼페이우스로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시리아 지역 총독으로 있었던 폼페이우스의 새로운 장인 메텔루스 스키피오가 이끄는 두 개 군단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스 지역에서 동맹국들로부터 병사들을 모았습니다. 상당히 많은 군자금이 필요했을 겁니다. 시리아와 그리스 일대의 속주 총독은 폼페이우스파 원로원 의원들입니다. 세금을 올립니다. 동맹국 지도자들에게 상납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은 돈과 곡물은 그리스, 시리아 등 로마 제국 동쪽의 곳곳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카이사르는 자신이 어떻게 돈을 모았는지는 적지 않습니다. 물론 카이사르는 로마 시내로 들어가서 폼페이우스파가 미처 가져가지 못했던 국고를 사용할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사십구 년 내내 스페인에서 전투를 치러야 했었기 때문에 남아있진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장병들에게 노예와 개인 짐을 놓고 승선할 것을 요청합니다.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노고와 위험을 끝낼 종착점에 가까이 왔다. 그러니 그대들은 편한 마음으로 노예와 짐을 이탈리아에 남겨두어도 좋다. 승선할 때는 더 많은 병력이 배에 오를 수 있도록 기초적인 장비만 휴대하라. 승리했을 때는 카이사르의 관대한 보상이 그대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것이다. 더 많은 병력을 배에 싣기 시작합니다. 만 오천 명의 보병과 오백 기병 이상이 배에 승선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카이사르는 기원전 사십구 년 속주 총독이라는 공식 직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후임 속주 총독이 그리스로 도망간 상태이기 때문에 속주 총독 자리가 계속 유지가 되었던 거죠. 스페인에서의 전투가 끝나갈 때쯤 독재관의 임명이 되었었죠. 빠르게 집정관 선거를 치르고 집정관이 됩니다. 나머지 한 명의 집정관은 당연히 친카이사르파 의원이고요. 일월 사일은 공식적으로 집정관 임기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바로 이날 브린디시를 출항합니다. 그리스까지는 하루 정도면 충분합니다. 물론 바람을 잘 받아야만 하지만요. 겨울에는 주로 남서풍이 분다고 합니다. 브린디시에서 그리스로의 범선은 순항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월 오일 그리스의 도시인 오리쿰 근처에 다다르게 됩니다. 오리쿰은 그리스인들이 만든 도시이고요. 폼페이우스파 로마 병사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근처에 모래밭에 배를 대게 되는 거죠. 영국 상륙작전 때 모래밭에 상륙하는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폼페이우스파는 왜 수송선을 놓쳤을까요? 일월 사일은 겨울 초입입니다. 카이사르는 내전이 어느 정도 종료된 다음에 달력을 개편을 합니다. 자그마치 구십 일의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요. 일월 사일이라고는 하나 실제로는 시월 사일 정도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겨울이 시작되려는 시점인 거죠. 고대에는 겨울에 전쟁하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만약 겨울에 전쟁이 있다면 습격 정도인 거죠. 그런데 카이사르는 갈리아 전쟁을 치르면서 여러 차례 겨울에 전투를 치렀습니다. 일종의 기습인 거죠. 폼페이우스파는 카이사르의 속도전, 아니 기습에 당한 겁니다. 오리쿰은 카이사르가 상륙하는 곳 바로 근처였기 때문에 배를 출항시킬 수 있었습니다. 열여덟 척 정도의 배밖에 없었기 때문에 압도당해서 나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백십 척의 함선을 이끌고 있었던 비블루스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장병을 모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함대를 이끌고 있었던 비블루스는 카이사르에게 한이 맺힌 사람입니다. 보통 집정관은 격달로 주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비블루스와 카이사르가 집정관인 해를 로마 시민들은 율리우스와 카이사르가 집정관인 해다라고 할 정도로 비블루스는 아무 역할도 못했습니다. 그 이전에도 법무관도 함께 지낸 적이 있다고 합니다. 독이 오를 대로 오른 비블루스는 카이사르의 두 번째 군대를 수송하러 브린디시로 돌아가는 배를 습격하게 됩니다. 배를 모으는 선원들 정도밖에 없었을 텐데 모두 불태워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블루스는 브린디시와 오리쿰 사이의 해역에 배를 상주시킵니다. 항구로 돌아가지 않고 해상에서 순찰을 도는 거죠. 현재의 배들은 물을 자체적으로 수급을 할 수도 있고 식량도 상당히 잘 비축해서 다닙니다만 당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블루스는 카이사르와 일전을 하고 싶은 마음으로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이 사이 일리리아 지방에서는 폼페이우스의 해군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지역은 카이사르의 명에 의해서 안토니우스가 제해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상륙했던 지역입니다. 폼페이우스파에게도 중요한 지역인 거죠. 이 지역에 있었던 도시들이 폼페이우스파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기 시작합니다. 카이사르는 공식적인 로마의 공직자이고 폼페이우스는 아니라는 거죠. 카이사르는 폼페이우스에게 강화사절을 보내고자 합니다. 비블리우스 루푸스라는 인물입니다. 두 번이나 카이사르에게 잡혔었고 다시 폼페이우스에게 돌아갔던 사람입니다. 비블리우스를 보내면 그래도 폼페이우스가 강화에 조금이라도 귀를 기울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빠르게 폼페이우스에게 달려갑니다. 강화사절을 보냈지만 휴전은 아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추가 부대의 상륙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오리쿰으로 향합니다. 시민들이 폼페이우스파 군인을 몰아내고 카이사르에게 문을 엽니다. 이어서 포자니 당시 이름으로는 아폴로니아 지역도 폼페이우스파 군인들을 몰아내고 카이사르에게 문을 열게 되는 거죠. 폼페이우스가 공을 들였던 한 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인근에 있었던 많은 도시들이 카이사르에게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폼페이우스는 군대가 훈련이 덜 돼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 중부 지역에서 여름 기간 동안 훈련을 진행합니다. 카이사르는 폼페이우스가 그리스 서부 지역의 디카리움까지 오는 모습을 패잔병의 모습으로 그립니다. 혼란에 빠졌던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 급작스러운 카이사르의 상륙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카이사르의 군대가 숫자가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걸 생각해보면 지나치게 두려워했던 것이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아마도 폼페이우스 이외에 많은 사령관들이 불안함을 지쳤기 때문에 장병들까지 그러지 않았나 싶고요. 그로 인해서 상당한 탈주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시민병들이라기보다는 동맹국들의 병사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이사르는 압수스강, 지금은 세미니강이라 불리우는 곳 남쪽에 진영을 구축하게 됩니다. 카이사르와 함께하기로 했었던 도시들을 보호하기 위함도 있고요. 강을 끼고 수비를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급하게 달려온 폼페이우스도 디라키움을 등지고 압수스강 북쪽에 진영을 설치하게 됩니다. 브린디시에서 이진의 수송을 책임지고 있었던 칼레누스에게 카이사르는 연락을 취합니다. 해상에는 비블루스의 해군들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이 상태에서 배를 몰고 들어오는 것은 자살행위인 거죠. 출항을 하지 말라고 알리게 됩니다. 그런데 칼레루스는 이러한 연락을 출항을 막 했을 때 받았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대부분의 선박은 돌아왔지만 하나의 수송선, 이 수송선에는 군인도 없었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이었던 거죠. 독이 받친 비블루스는 군인도 탑승하지 않은 이 배를 공격해서 모든 사람을 죽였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어린아이도 있었다고 카이사르는 적고 있습니다. 압수스강을 기준으로 폼페이우스와 대치 상태를 이루면서 그리스 서해안 내륙을 카이사르가 점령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바다 위에는 비블루스와 리보가 배를 띄워놓고 있죠. 비블루스와 리보는 장기간 해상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물과 땔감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병사들의 건강이 악화되겠죠. 그래서 두 사령관은 카이사르파 사령관들에게 협상을 제안합니다. 그리스 서해안 도시들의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출장 중이던 카이사르가 급히 돌아와서 협상에 임하게 됩니다. 리보가 단독으로 카이사르와 협상을 하러 나타납니다. 강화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다. 폼페이우스가 강화를 결정할 때까지 휴전하자는 제안을 카이사르에게 하게 됩니다. 카이사르는 강화 협상을 하는 것은 좋다. 그러기 위해서 사절단의 안전을 보장해달라. 아니면 당신들이 보호해주든가. 우리가 봉쇄를 풀길 원한다면 너희들부터 봉쇄를 풀어라. 당신들이 지금 브린디시에서 출발하려는 우리 군대를 막고 있지 않느냐. 리보는 휴전을 원했던 것이고 카이사르는 강화를 원했던 거죠. 결국 이 협상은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사령관 비블루스는 함선 위에서 카이사르의 이를 갈면서 사망하게 됩니다. 폼페이우스 진영이 완성되자 비블리우스는 폼페이우스에게 카이사르의 제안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폼페이우스는 이탈리아와 스페인에서 많은 군대를 잃었고 카이사르도 아프리카에서 그리고 아드리아에서 피해를 보았다. 대등한 상황일 때 강화를 해야 둘 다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않겠느냐. 우리가 합의를 못한다면 각자 원하는 강화 조건을 원로원과 민회에 보내자. 그리고 그들의 중재를 받아들이자고 제안을 합니다. 당시 카이사르가 집정관입니다. 더군다나 카이사르는 민중파로 분류되던 인물입니다. 당신이 이러한 조건을 받아들이면 삼 일 내에 군대를 해산하자. 그렇게 되면 군대가 없는 당신이나 나나 원로원과 민회의 뜻에 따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고 제안을 합니다. 폼페이우스는 비블루스가 가져온 카이사르의 제안을 더 이상 이야기하지 못하게 합니다. 카이사르의 은덕에 의한 것으로 보이게 되면 그것이 무엇이든 시민권이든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자진해서 이탈리아를 떠난 내가 이탈리아로 돌아간다면 사람들은 분명 카이사르의 관대함 때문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자존심이라고 봐도 되겠지만 명분을 완전히 잃는다는 말일 겁니다. 폼페이우스가 정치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 상황 판단 능력은 충분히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충분히 군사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폼페이우스는 함부로 압수스강을 넘는 전격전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카이사르는 아직 이진이 도착하지 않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강을 사이에 두고 장병들끼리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은 로마 시민병입니다. 일부는 갈리아에서 함께 전투에 나섰던 병사들이기도 하고요. 이 틈을 타서 카이사르는 강화협상을 시도합니다. 폼페이우스파 쪽에도 스페인에서 도망친 바로가 있습니다. 무관이라기보단 문관이죠. 협상을 해보자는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장교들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장병들이 지켜보는 앞에서요. 이때 과거 카이사르의 오른팔이었던 라비에누스, 지금은 폼페이우스와 함께하고 있는 사령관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강화에 대한 이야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거만한 태도로 논쟁을 벌였다고 카이사르는 적고 있습니다. 불만을 품은 장병들이 돌과 창을 던졌다고 합니다. 진영으로 돌아가야만 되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합의를 논하지 않겠다. 카이사르의 목이 있어야지만 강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외칩니다. 팔 년 이상을, 아니 그 이전부터 라비에누스는 카이사르와 함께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폼페이우스 진영으로 넘어갔죠. 시오노 나나미는 크리엔터스 파트로나스 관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혹자는 카이사르의 정치적인 방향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었다고 설명도 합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든 오랜 친구와 등을 지게 된 거죠. 배신이란 표현은 쓰지 않겠습니다. 라비에누스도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카이사르가 루비콘 강을 건넜다면 라비에누스는 또 다른 강을 건넌 겁니다. 되돌아갈 길이 없다고 스스로 생각을 했거나 자기 암시를 계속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더 카이사르에 대해서 강경하게 나왔는지도 모릅니다. 카이사르는 여기까지 적고 갑자기 수도 로마에서 벌어진 반란을 소개합니다. 카일리우스의 반란입니다. 진행 과정을 간단하게 보면 카이사르가 십일 일 동안 만든 정책 중에 하나부터 시작됩니다. 내전으로 인해서 떨어진 채무자들이 갖고 있는 자산 가치를 보존해주고자 했던 것이고요. 채무자들이 빚을 갚게 되면 채권자들은 이를 다시 빌려줄 수 있게 됩니다. 경제 활성화와 사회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고자 했던 거죠. 법이 있다고 해서 행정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로 원정을 가기로 한 카이사르가 법무관에게 이 임무를 맡기게 됩니다. 법무관은 마르세유 공방전을 함께 치렀던 트레보니우스입니다. 당시 카일리우스는 카이사르파로 분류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쉽게 법무관이 되었죠. 하지만 같은 법무관이더라도 트레보니우스가 핵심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불만을 품은 카일리우스가 더 획기적인 법안을 제시합니다. 육 년간 채무 이행을 면제하고 이자 또한 면제해주자는 거죠. 그러나 카이사르파 집정관 세르빌리우스의 반대에 부딪혀서 무산되고 맙니다. 이에 흥분한 카일리우스는 더 강력한 정책을 내놓습니다. 일 년 동안 소작농들의 소작료를 면제해주고자 하는 거죠. 더 나아가 채무 탕감까지 법제화시키고자 합니다. 트레보니우스는 반대를 하게 되고요. 원로원은 카일리우스를 공직에서 추방하고 집정관은 카일리우스를 원로원에서 제명시키기에 이르릅니다. 카일리우스가 제안한 법안들은 포퓰리즘에 해당합니다. 카이사르는 독재관으로 다시 부임했을 때도 포퓰리즘 정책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과거 문진파의 리더라고 했던 클로디우스가 만들었던 무료 밀 배급 제도도 폐지해버리거든요. 이러한 포퓰리즘은 민중파여서 하는 것이 아니어 보입니다. 표를 얻기 위한 선거 정책인 거죠. 한국보다 잘 나가던 아르헨티나 아홉 번의 부도를 겪죠. 이후 카일리우스는 원로원파 호민관이었던 밀로와 연합을 하게 됩니다. 워낙 언변이 좋아서 클로디우스를 살해한 밀로의 재판에 변호인으로 나서기도 했었습니다. 밀로는 이탈리아 밖으로 쫓겨나 있었던 상황입니다. 검투사 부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폼페이우스의 명령을 받아서 왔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만 이탈리아 도시들은 문을 열기를 거부하게 됩니다. 코사라는 도시에 갈리아와 스페인 기병들을 매수하고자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에 의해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카일리우스는 기사계급 출신입니다. 부잣집 아들이라는 거죠. 그리스 유학 시절 키케로와 친분을 쌓기도 했었고 키케로에 의해서 원로원 최종 권고를 받고 쫓겨났었던 카탈리나와도 친분이 있었습니다. 카탈리나는 집정관에 세 차례 입후보했으나 낙선하게 됩니다. 카탈리나 역시 급진적인 포퓰리즘 정책을 공약으로 쏟아냈던 인물입니다. 원로원파, 민중파 모두에게 미움을 샀던 인물이고요. 카탈리나는 반복되는 입후보에 빚이 엄청나게 많은 상태였습니다. 카일리우스도 다르지 않았고요. 쿠리오와도 친분이 있었습니다. 쿠리오는 원래 원로원파로 분류되던 사람이었죠. 카이사르에게 매수당한 것으로 알려진 호민관입니다. 쿠리오가 카이사르파로 전향하자 카일리우스도 눈치를 보게 됩니다. 카이사르에게 붙게 되면 공직에서 훨씬 더 유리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카이사르의 정치적 성향에는 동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득권이기 때문에 당연히 반 카이사르파의 가능성이 높지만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이 필요했던 거죠. 이 모든 것을 해결하고 싶었을 겁니다. 물론 키케로처럼 변호사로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었겠습니다만 대부분의 젊은 정치인 지망생들은 좌절하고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때 카이사르가 등장합니다. 갈리아 전쟁에 동참했던 젊은 정치 지망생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트레보니우스도 이런 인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카일리우스와 차이가 있었다면 좀 더 먼저 카이사르와 동행을 했다는 거죠. 농공행상에서 밀린 카일리우스는 불만을 가질 수 있죠. 라비에누스는 어땠을까요?